해변 쓰레기 주우러 가자. 안녕하세요. 일단 늦었으니 뛸게요. 무사 도착인 줄 알았는데 출구 찾느라 헤맸고요. 제 시간 도착 휴. 어딜 가냐면 무의도 해변 정화 봉사 가요. 버스가 너무 더웠지만 함냐냐 자고 인난이 도착. 무의도는 인천공항 근처의 섬이고 오늘 여기 해변을 청소해 볼 겁니다. 해양 환경단체 시셰퍼드 코리아 인스타를 보고 신청했어요.
그쪽으로 가는 것보다 오늘은 동쪽 끝으로 가서 해안가를 쭉 한번.
간단한 설명과 준비운동 활동 가분을 포함한 봉사자 24명이 자기소개하고 마대자루 2개씩 들고 출발. 활동 장소까지 20분 걷습니다. 돌이 많아서 좀에 힘듦. 가는 길에도 쓰레기들이 많았는데 도착한 곳에는 크고 작은 쓰레기가 더 많음. 숨 좀 돌리고 스타트. 플라스틱 병부터 시작해서 그물, 밧줄, 그리고 스티로폼 왜케 많아. 인간이 미워질 때쯤 허리 피려고 고개를 드니 바다가 넘 예쁘네. 그리고 다들 열심히 하고 계셔서 인류애 얻어서 마대 2개 채우기 완. 이랬던 바다가 요래 됐심더. 돌아가는 길에도 다양한 쓰레기 줍줍. 약 1시간 반 동안 24명이 몇 리터의 쓰레기를 주웠냐면요. 무려 5,100리터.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소감 말하고요. 다음 봉사 올 때는 바다가 조금이라도 더 푸르고 깨끗하기를 바라며 끝.